오늘 오후 헌법재판소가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에 관한 변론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변론 재개에 앞서 헌재의 5가지 질문을 공개 질의합니다. 첫째, 한덕수 대행 탄핵 의결 정족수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은 지연시키면서 마은혁 후보자 관련 권한쟁의 심판만 빨리 진행하는 법적 근거가 무엇입니까? 둘째, 인과관계상 한덕수 대행 탄핵으로 인해 일어난 것이 최상목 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 보류인데 순서를 뒤바꿔서 최상목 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 보류부터 먼저 다루는 목적은 무엇이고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셋째, 한덕수 대행 탄핵 의결 정족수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 청구의 취지는 탄핵 소추 자체가 절차상 심각한 하자가 있어 무효라는 것입니다. 탄핵 소추 자체가 의결 정족수를 충족하였는지 여부에 대한 판단을 하지도 않으면서 한덕수 대행 탄핵에 관한 본안 심리와 변론기일을 진행하는 것은 위법이 아닙니까? 넷째, 한덕수 대행 탄핵 권한쟁의 심판의 핵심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탄핵 의결 정족수가 151석이라고 자의적으로 판단한 데 대한 문제 제기입니다. 헌재가 우원식 의장의 자의적 판단에 대해 사실상 묵인해 주니까 우원식 의장이 또다시 본인 마음대로 국회를 참청해서 마은혁 임명 보류에 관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한 것이 아닙니까? 다섯째, 문형배 대행은 지난 1월 15일 선관위와 감사원의 권한쟁의 심판 마지막 변론에서 8인 체제에서 선고하겠다고 언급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9인 체제를 완성하기 위한 마은혁 후보자 임명 권한쟁의 심판부터 서둘러 강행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가 드린 5가지 공개 질의에 헌재가 제대로 답변하길 바랍니다. 헌재는 마은혁 후보자 임명에 관한 여야 합의가 있었는지 여부를 따지기 이전에 한덕수 대행 탄핵 의결 정족수에 대한 결론부터 먼저 내고 우원식 의장의 독단적인 국회법 해석권에 대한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여야 간의 합의는 정치적인 쟁점이지만 탄핵 의결 정족수와 국회의장의 권한은 법적 쟁점입니다. 헌법재판관들이 법적 쟁점부터 제대로 따져야지 정치적 쟁점부터 먼저 따진다면 정치재판소라는 오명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순서와 이치에 맞게 공정한 운영을 하십시오. 만약 공정한 운영을 하지 아니하고 제가 공개 질의한 이 문제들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는다면 국민들은 헌재에 대한 신뢰를 거둘까 걱정됩니다.